TV데일리 노한솔 기자, 일반인 연애 프로그램이 범람하는 추세다. 출연자들은 인연을 찾기 위해 촉을 세우고 제작진들은 화제를 만들기 위해 출연진들의 속까지 파고든다. 자극적으로 변질되는 것은 당연지사. 그러나 그 속에서 꿋꿋하게 착한 예능을 외치는 프로그램이 있다. 소개팅에 나선 출연진들을 양념 없이 담백하게 담아내는 프로그램, 바로 선다방이다. 케이블 TV TVN 예능 프로그램 선다방은 일반인들의 맞선 전문 카페를 콘셉트로 한 예능 프로그램. 1.6%에서 시작했던 시청률도 현재는 2%를 오르내리며 사랑받고 있다. 월요일을 앞두고 TV를 보기엔 부담이 있는 일요일 심야 시간대 방송이지 만 꾸준히 실시간 검색어에 자주 오르내리며 화제성도 입증하고 있다. TVN 위 새로운 효자 프로그램인 셈이다. 선다방은 최성윤 PD 위 포기에서부터 시작됐단다. 메인 PD가 된 이후 맡았던 첫 프로그램 방송국의 시간을 팝니다. 는 성적이 잘 나왔으면 하는 마음의 흥행을 위주로 판을 짰으나 정도가 과했던 탓에 인기는 얻지 못하고 종영했다. 최 PD는 결국 흥행 요소를 포기하곤 자신이 관심이 있고 잘하는 것을 선택하자 마음먹었다고. 그는 선다방을 제작하며 재미없어서 망할까봐 오들오들 떨었다. 시청률보다는 공감을 많이 얻고 싶었다. 아무도 공감해주지 않으면 어떡하지? 가 제일 걱정이었다. 고 당시의 걱정을 털어놓기도 했다. 결국 고민 끝에 최 PD는 아프니까 청춘이다 처럼 학생들과 20대, 30대, 40대까지 아우르는 공감을 이야기하기로 결심했다. 그러던 차에 영화 더 테이블을 보게 됐고 더 테이블 주인공들처럼 모르는 손님의 이야기를 어깨 넘어 들어주고 이야기하는 프로그램 포맷을 떠올리게 됐다고. 최 PD는 모든 고민을 토로하기엔 방송이 너무 어두워지거나 KBS의 예능 프로그램 안녕하세요 가 될 것 같았다. 고민을 하다가 연애라는 주제로 압축해보면 어떨까 생각하게 됐다. 고 제작 비화에 대해 이야기했다. 그것이 선다방 위 첫 시작이었다. 현재 선다방은 망할까봐 걱정했다. 는 최 PD 위 생각과 달리 시청률 상향 곡선을 그리며 인기를 얻고 있다. 이와 동시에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직접 받고 있는 출연 신청자도 폭주했다. 지금까지 약 5,000명이 사람이 지원했단다. 그는 1대1 매칭이다 보니 작가진이 대부분의 지원자를 직접 만난다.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잘 매칭시켜주려고 한다. 덕분에 작가진이 힘들어한다. 방법을 고민하고 있다. 고 기분 좋은 비명을 질렀다. 특히 제작진이 출연진을 물색하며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확인하는 부분 중 하나는 직업군이다. 실제 방송에서는 다양한 직업을 가진 전혀 다른 성향의 출연진들이 선다방을 찾고 있다. 물론 일각에선 고스펙 지원자는 안 나왔으면 좋겠다는 말도 있지만 다양성 차원에서는 등장하는 것이 맞다는 최 PD다. 그는 내 주변에도 의사, 공사장 인부 등 많은 일을 하는 친구들이 있다. 스펙 좋은 사람만 나와도 이상하고 그렇지 않은 사람들만 나와도 이상하다. 누구를 배제하기보다 직업의 다양성 측면을 더 고려하고 있다. 고 설명했다. 딱 하나, 홍보성 출연자들은 가려내려고 하고 있어요. 10년 전이면 어려웠겠지만 요즘에는 SNS가 있으니까요. 평소에도 홍보 욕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기본적으로 티가 나죠. 면접도 아주 꼼꼼하게 봅니다. 이렇게도 성사된 커플은 현장에 와서야 상대의 얼굴을 직접 확인할 수 있다. 이것 또한 제작진의 의도. 최 PD는 사진은 실물과 다르다. 사진만 보고 선입견이 생겨서 안 만나겠다고 그럴까봐 아예 서로에게 공개하지 않는다. 다만 장거리, 나이 차이 등의 경우에는 미리 이야기를 해준다. 며 어쨌든 리얼 연애 프로그램이다. 처음 서로를 봤을 때 그 리얼함을 위해서라도 사진을 계속 공개하지 않을 예정이다. 고 이야기했다. 이렇게 만난 두 사람은 선다방에서 약 2시간가량 이야기를 나눈다. 그들의 이야기를 시청자들에게 전해주는 것은 카페지기의 역할이다. 이적, 유인나, 양세형, 로운으로 구성된 카페지기는 한 발짝 떨어진 카운터에서 출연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찾은 성공적인 인연을 위해 음료, 청소 등의 서비스를 물심양면으로 제공하고 있다. 최 PD는 카페지기들에게도 남다른 애정을 드러냈다. PD 자신도 처음 해보는 포맷에 알기도 어렵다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다룸에도 카페지기들은 열심히 해줘서 감동이었단다. 그는 처음 카페지기들은 출연진들의 말을 들어주고 이후에 이야기를 나누는 리스너 정도의 역할이었다. 나는 판만 짜줬지 자리를 찾아간 건 이분들이다. 며 다들 선다방 출연진의 상황에 몰입해 있다. 다들 되게 즐기고 있다. 며 기쁜 마음을 드러냈다. 이들의 노력으로 인해 선다방은 공식적으로는 한 커플, 비공식적으로는 수커플을 만들어냈다. 특히 웹툰 작가와 동화 작가 커플은 실제 연애를 시작하며 온라인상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그럼에도 최 PD는 커플 성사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억지로 뭔가를 할 생각은 없다. 고 한다. 그는 선다방 이후의 상황에 대해 상관하지 않는다. 우리가 생각해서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매칭해준 거고 그 이유는 출연진의 몫이기 때문에 만나게 해주는 것까지가 우리의 역할이다.
물론 매칭된 두 사람이 잘되면 좋겠지만 그 이상을 보여주려고 억지로 만들어내고 싶진 않다. 고 소신을 내비쳤다. 자극적이지 않고 최대한 담백하게 그려내는 것이 그들의 몫이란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들은 선다방을 통해 더 큰 위로와 공감을 얻고 있다. 실제로 SNS와 게시판 등지에는 선다방 위 캡처본과 함께 공감을 받았다는 글의 개수가 1000 단위를 넘어가는 추세다. 이에 대해 최 PD는 SNS 해시태그로 선다방을 검색하면 3,500개 이상의 글이 뜬다. 그 중에서도 방송 중 자막이나 장면을 올리며 위로와 공감을 했다. 너무 좋았다. 는 글을 볼 때 뿌듯했다. 며 내심 기뻐했다. 덕분에 당초 8회로 예상됐던 선다방은 방송을 계속 이어갈 것으로 보인다. TVN 측에서도 계속 진행해 달라고 부탁했다는 것이 최 PD 위 말이다. 그는 주변에서도 너나 잘하라 고 한다. 혹은 본인이 더 즐기는 것이 아니냐 고 한다. 하지만 출연할 계획은 없다. 고 너스레를 떨며 프로그램을 즐겁게 만들고 있으니 계속해서 많은 관심 바란다. 고 당부했다. 세상을 이어주면 천국 간다. 는 얘기요. 선다방으로 천국 갔으면 좋겠네요. 웃음. TV데일리 노한솔 기자 news@tvdaily.co.kr 사진는 송선미 기자. 선다방 포스터 스틸 TV데일리 바로가기 www.tvdaily.co.kr 기사제 보 및 보도자료 news@tvdaily.co.kr 더 이상의 이슈는 없다. TV데일리 모바일 앱 다운받기 copyright 별표 세계 속의 한류를 별표 연예 전문 온라인 미디어 TV데일리 www.tvdaily.co.kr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